THE AUTO CAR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최신 자동차 소식과 심층 리뷰, 정확한 제원 분석 그리고 실제 오너 관점의 장단점까지 꼼꼼하게 전달하는 자동차 전문 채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컬티베이터 모델에 대한 리뷰와 주요 사양, 그리고 눈여겨볼 만한 핵심 기능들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컬티베이터는 기존 모델의 강인함을 유지하면서도 최신 기술과 효율성을 더해 완전히 새로워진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디자인, powertrain, 안전사양, 편의 기능까지 전반적인 업그레이드를 통해 동급 시장에서 강력한 경쟁력을 갖춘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컬티베이터는 더욱 대담하고 입체적인 프론트 그릴을 적용해 존재감을 극대화했습니다. 날카롭게 다듬어진 엘이디 헤드램프와 주간주행 등은 세련된 이미지를 강조하며 공기역학을 고려한 범퍼 설계는 고속주행 시 안정성을 높여줍니다. 측면 라인은 이전 세대보다 더 직선적이고 강인한 인상을 주며 확장된 휠 아치와 새롭게 디자인된 알로이 휠은 오프로드 감성을 한층 강화합니다. 후면부에는 슬림한 엘이디 테일램프와 넓어진 적재 공간을 강조하는 설계가 적용되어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실내는 기능성과 고급감을 동시에 추구했습니다. 대형 디지털 계기판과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운전자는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통해 다양한 정보를 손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터치 반응 속도와 그래픽 완성도도 크게 개선되어 스마트폰과 유사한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기본 지원하며 오티에이 업데이트 기능을 통해 소프트웨어를 지속적으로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급 소재를 활용한 시트와 넉넉한 이 열 및 삼 열 공간 설계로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powertrain 측면에서는 이 점 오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과 하이브리드 옵션이 제공됩니다. 가솔린 터보 모델은 강력한 출력과 즉각적인 가속 반응을 자랑하며 팔 단 자동 변속기와의 조합으로 부드러운 변속감을 제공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연비 효율을 극대화해 도심과 장거리 주행 모두에서 경제성을 확보했습니다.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은 노면 상황에 따라 구동력을 자동 배분하여 눈길이나 빗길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지원합니다. 서스펜션 세팅 역시 개선되어 승차감과 코너링 안정성의 균형을 잘 맞췄습니다. 안전 사양은 이천이십육 컬티베이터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입니다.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대거 탑재되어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사각지대 경고 시스템 등이 기본 또는 상위 트림에 적용됩니다. 특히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은 장거리 이동 시 피로도를 크게 줄여주며 삼백육십 도 카메라는 주차 및 협소한 공간에서의 maneuvering을 더욱 수월하게 만들어줍니다. 차체 강성 역시 강화되어 충돌 안전성 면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편의 기능도 눈에 띕니다. 스마트 키 기반 원격 시동, 파노라마 선루프, 삼 존 자동 공조 시스템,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등 다양한 옵션이 제공됩니다.
또한 대형 적재 공간과 폴딩 시트 구조는 캠핑이나 레저 활동에 최적화된 활용성을 제공합니다. 전동식 테일게이트와 다양한 수납 공간 설계는 일상적인 사용에서도 큰 만족감을 줍니다. 연비와 유지비 측면에서도 경쟁력이 있습니다. 가솔린 터보 모델은 동급 대비 효율적인 연비를 기록하며 하이브리드 모델은 연료비 절감 효과가 뛰어납니다. 정비 접근성도 개선되어 유지 관리 비용 부담을 줄였습니다. 브랜드에서 제공하는 보증 프로그램 역시 소비자 신뢰도를 높이는 요소입니다. 종합적으로 이천이십육 컬티베이터는 디자인, 성능, 안전, 편의성 모든 면에서 균형 잡힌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도심형 패밀리카로도 아웃도어 활동을 위한 다목적 차량으로도 충분한 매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최신 기술을 적극적으로 반영하면서도 실용성을 놓치지 않은 점이 이 차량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구매를 고려하는 소비자라면 자신의 주행 환경과 예산에 맞는 트림과 옵션 구성을 신중하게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THE AUTO CAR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이천이십육 컬티베이터를 비롯한 다양한 신차 리뷰와 비교 분석, 실제 주행 테스트 영상을 통해 보다 정확하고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자동차에 대한 깊이 있는 이야기와 솔직한 평가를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채널을 구독하시고 새로운 영상 소식을 가장 먼저 받아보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관심이 THE AUTO CAR 채널을 성장시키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